예크!
전설의 출현.
아, 근데 top에서 또 털리겠는데, 완전. top이 첼이네. 첼 정글, 첼 top이네.
이 굴릴 시간도 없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골치 아프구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복수할 시간이군.
이게 지금 마체테를 간 이유가 이런 거 있지. 그부가 초반에 이런 2대1 싸움에서 존나 강하거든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잭스도 있어갖고 더 강해가지고 이런 거를, 그러니까 이런 걸로 이득 보는 게 되게 좋아요. 한번 꼬아놓는 게 되게 좋습니다. 아, 걸렸네, 미드 때문에. 얘네도 역buff네.
살살 하라고 치는.
이렇게 되면 역buff 하겠습니다.
장난칠 시간 없어.
지금 이거 있잖아요. 여기 동선을 좀 창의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. 여기서 늑대를 한번 아끼고 이거 먹은 다음에 이게 앨리스는, 아, 잠깐만. 아씨. 아, 이거 좀 동선 꼬였는데 이러면?
덤벼봐.
이거 먹고 앨리스는 칼날부리를 못 먹는 거 있죠. 그거를 좀 생각을 해야 돼. 그걸로 이득을 봐야 됩니다. 지금 여기서. 앨리스는 칼날부리를 못 먹거든.
마자는 소리.
조금 좀 찍어주고
뻥치는 것 같나?
여기서 이득을 봐야죠. 그럼 여기서 바로 이제 들어가 주시면 되거든요. 경험치 살짝 뺏어 먹고.
레드 들어가겠습니다. 이러면 정글에 살짝 이득 받거든? 아, 근데 이거 레드를 뺏겼네. 이러면 또 이득이 아니야. 아, 이거 레드를 카정으로 왔네?
다른 골목이
이렇게 되면은 지금 마린이 지금 3레벨 동선을 존나 신기하게 짜가지고
생각이라도 있어.
퍼스트 블러드.
넥서스 잡고 바로 밀어줘야죠. 여기서 동선을 좀 더 창의적으로 짤 필요가 있죠. 여기서 지금 앨리스는 지금 아래 동선에 있고, 저는 지금 이거 먹었고 앨리스 여기 있죠? 앨리스 있죠? 먹을 때 이거를 지금 카정을 빨리 쳐줘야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탑솔kill
살 시간이
빨리 빼야죠. 이 와드 하나. 지금 이러면 앨리스 지금 동선 완전히 말렸습니다. 앨리스 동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앨리스 동선 다 꼬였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레드에서 시작한 거예요. 안 빼먹는 게 아니라 정레드에서 시작한 거예요, 마린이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지금 일단 앨리스가 존망한 게 레벨 3에다가 앨리스가 레벨 지금 3에다가 CS도 못 먹고 갱도 성공을 못했어. 이거는 지금 그냥 정글 차이로 끝낼 수 있거든요. 이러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이 솔킬 따였는데 이건 좀 아쉽고, 정글 여기서부터 다시 챙기면 됩니다.
덤벼봐.
지금 앨리스는 지금 먹을 게 없어. 늑대하고 지금 이거 먹고 여기 지금 칼날부리 지금 아직 잘 안 됐고. 이게 여러분들 그 뭐야, 마체테를 첫 템으로 가면 무조건 정글 때부터 사셔야 돼요. 템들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이런 거 따개비 바로 넣어주고, 이런 거 그냥 바로 터뜨려줄게요. 이런 거
살살 하라고 치네.
이것도 먹어주고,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양념 쳐주고 가면은 돼. 이거 미드가 딜교환 이러면 이기거든 더. 이렇게 한번 어차피 동선 들켰잖아 핑크 와드에. 이런 거 한번 한 개 한 개 해주는 게 존나 의미 있는 행동이에요 진짜로.
뭐하자는 소리냐?
내가 좀 무빙을 이상하게 하긴 했는데 엘리스 보이자마자 바로 가져야지. 이거 또 와드 하나 지켜주고. 레드 먹고 블루 먹고 바로 전레드 뛴 거야 이거. 아, 블루 먹고 두꺼비까지 먹고 했어. CS 6개였잖아.
쌀 잘못 건 거야.
이거 핑크 와드 있는 거 같은 거 지워줄게요. 지금 이거는 블루 체크를 하셔야 돼.
좀 괜찮은데.
봇에 힘 한번 주겠습니다. 이거는
장난칠 시간 없어.
지금 블루를 지금 못 봐주는 상황이어서. 봐봐, 이러면 그냥 힘 교환하는, 이거는 이러면 그냥 힘 해갖고 지금 엘리스 블루는 것 자체가 지금 모든 라인들한테 이걸로 이렇게 한방질로 녹여도 되고, 지금 라이너들한테 뭐 다 압박이야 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밖으로 빼주고 지금 이러면 봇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좋았고
몸 좀 사려.
이렇게 띄워주고 이렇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되면 블루까지 이거 연결해야죠. 앨리스가 지금 블루가 있어. 이거 블루는 이거고.
좋은 것 같나?
어 뭐야? 아, 와 이거 스틸 당했는데?
덤벼봐.
여기까지 카정 치고.
그리고 이제는 이거 용 먹은 다음에 이제 라인 swap 걸어버리면 됩니다, 여러분. 그럼 게임 쉬워요.
마자는 소리냐?
이건 일단 앨리스 때문에 이거 마저 먼저 갈게요. 이렇게 앨리스 가는 거 있을 때 먼저 멜모 올리는 게 제일 좋아요. 앨리스 먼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top이 너무 좀 계속 쉽게 당해주네. 지금 찌를 때가 top밖에 없는데. top이 근데 top user가 아니라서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이거는 용 먹고 지금 바로 이제 라인 swap 걸어주면 되고, 이거는 지금 가도 그냥 킬이야. 이거는 앨리스가 지금 top이어갖고 기동신 신고 달려와도 좀 지금 아직 멀거든?
골치 아프구만.
이거 두 마리 다 잡았네. 핑와 그냥 여기다 받고 할게요. 지금 앨리스만 좀 생각하면 돼. 앨리스 뒤에 뛰어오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앨리스 잡고 이거 바로 가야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건 지금 빨리 해야 돼. 아, 안 맞네.
학살 중입니다.
아, 다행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카운터 한번 때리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아, 이거 궁을 내가 못 맞췄네. 아, 궁 맞췄으면 잡은 건데. 이게 만약에 핑와를 였다 안 받고 이걸, 그러니까 앨리스가 올 걸 생각을 못했지? 그럼 이건 역으로 그냥 걔 좆되는 상황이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생각하면서 롤하는 게 존나 중요한 거야. 이렇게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거든, 여기서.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무조건 상대 정글을 생각해야 될 게 서포트 위치, 정글 위치, 미드 위치, 방금 여기에서 방금 여기 갱 가면서 생각해야 될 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게임 쉽습니다. 지금 top이 여기 봇에 옴으로써 또 top에 균열이 생겼죠? 이거 공짜 타워죠? 그럼 지금 앨리스는 지금 용 지금 먹으려는데 용도 지금 내가 지킬 수 있을 것 같고, 앨리스의 상대 정글에 마린.
살살 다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기다려봐.
어차피 이거 솔용을 지금 내가 봤을 때 힘들거든? 지금 맵에 계속 안 보이는 거야. 솔용을 할 수도 있어 이거. 지금 제가 혼자 못 막기 때문에
이 글리시가
용도 없고 막을 수 있는 게 없어. 용 지금 달린 것 같은데 이거? 다 이걸로 타고 한번 가볼게. 아, 용 먹었네. 아, 용 먹을 것 같더라고.
몸 좀 사려.
아, 이거 그냥 골렘 좀만 포기하고 이거 용 갔으면 용 지킨 건데. 이거 내 실수야 이거. 제 실수입니다 이거.
지금 mid 풀 있을 때 이거 그냥 가자.
아장수.
아니 이거 왜 풀렸지? 이거 왜 풀렸어? 궁 왜 풀린 거야? 아니 그냥 풀려서 바로 그냥 이거 바로 물어버려.
돈
아, 룰루 변이 당했어요? 아, 그렇구나. top 또 죽어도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top 또 죽어도 죽으면 저기 죽는 라인은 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타워 이득. 무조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마린이 위치가 동선이 들켰고 지금 날 지금 볼 수 있는 건 여기서 룰루밖에 없지? 그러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카정 들어가야죠. 들어가서 이득.
살 시간이군.
지금 이득 볼 게 없네요. 이런 건 가주는 게 아니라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살아나고
지금 나한테 올 수 있는 게 지금 카시오페아 딱 하나 있는데 딱히 위협이 안 될 것 같아 이건. 늑대까지 카정 쳐주겠습니다. 지금 나한테 올 수 있는 거 피오라고 룰루 두 개야.
살 시간.
그냥 못 올 것 같아 여기 지금. 그리고 또 딸렸네요.
승신입니다.
이렇게 되면 또 상대 정글 카정 가야지. 지금 앨리스 나와서 지금 여기 오긴 굉장히 멀어요. 여기 핑크 와드 하나 해주고 이건 지금 미드 가도 되고 용납 해줄게요. 바로 미드로 갑니다.
잘 살아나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로 미드 앞에 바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이제 전령 챙기면 되는데 지금 잭스가 좀 머니까 이거 전령 먹자. 근데 이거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건 피지컬로 가뿐하게 농락시켜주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몸 좀 사려.
봐봐, 이럴 때 있지. 지금 모든 라인이 다 잡혔어. 이거 그 3라인 압박을 해야 돼. 이거는 지금 top을 또 밀면 돼요. 이거 지금 마스터 200점입니다. 이럴 때 라인을 밀어갖고 어떻게든 쳐 박아야 돼, 이거는. 이게 엘리스가 존나 불이 나게 달려오는 것 같거든? 바로 빼자. 이렇게 지금 박히게 하면은 또 이득이죠, 이러면. 그리고 엘리스가 좀 그분한테 약간 밀리는 게 딱 이 타이밍부터야. 이 멜모 나오는 타이밍.
제 시간 없어.
이때부터 엘리스가 아무것도 못해요. 여기 그리고 수은까지 있지? 그냥 엘리스 밥이야. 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
마자는 소리냐?
아, 그의 자비가 없어. 오늘 자비가 없는 날이야.
정신인 것 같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또 균열이 생겨버리면은 지금 그리고 top하고 봇에 있잖아요. 미드 바로 붙어줘야 돼, 이거는. 미드 그냥 존나 빨리 달리세요. 발도 지금 보이면 안 돼. 발 안 보이게끔. 얘는 근데 멘탈 반쯤 나갔네. 균열 생기면 바로 이제. 아, 그부가요, 여러분들 솔랭에서 그냥 운영 이렇게 하면은 제일 좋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글 칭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그냥 멘탈 나간 것 같은데 밀지.
제압되었습니다.
운이 좋은 것 같나?
그부가 그리고 여러분들 반감 먹고 더 세졌다는 거야. 그래서 그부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내가 해준 거지. 존나 좋아요. 이런 거 top 가는 애들 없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top 가야지. 이런 거 CS 먹어야죠.
덤벼봐.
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지금 우리가 이렇게 봇하고 mid 같이 압박하는 구도면은 내가 이거 top 밀면 되겠죠?
덤벼봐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재밌어.
지금 이렇게 되면은 미드가 3명 있잖아. 이거는 또 봇하고 top 같이 압박해주면 돼. 지금 피오라든 뭐든 지금 내가 그냥 대가리 다 뚫어버릴 수 있거든요. 이거는. 킨드도 여기 하나 주고 엘리스 하나 오는데 지금부터 이제 좀 빼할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앨리스만 좀 생각하면 돼. 앨리스 뺄게요. 앨리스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앨리스 오고 있어.
운이 좋은 것 같나?
지금 우리가 봇에서 12득 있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살아보고
더블 학살 중입니다.
앨리스 안 오네. 아니 얘들아, 나 멜모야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앨리스가 근데 여기까지 안 왔네. 따라오다가 멈췄나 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쉽다. 그냥 Q 쓸 거 그래. 나 W 쓰지 말고. 여기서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버프되고 나서 얘 양날도끼 가도 되고 요물을 가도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물관이 20%가 있단 말이야. 이게 진짜 고민이야. 두 개가. 아, 둘 중에 뭘 가야 되나. 아니다. 이거 그냥 양날에다가 제가 봤을 때 밤에 끝자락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요무 스킵하고. 이렇게 3AP 있을 때 있지. 이럴 때는 밤에 끝자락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그렇지. 밤에 끝자락 가야 돼. 일단 이거하고 여러분들 똥챔 컨텐츠 할게요. 그러니까 제가 똥챔 컨텐츠를 하는 이유 알려줄게요.
수할 시간이
정글 챔피언이 안 중요하다는 거야. 플래티넘 1에서 플래티넘 1하고 다이아 5 그쯤에서 하는데 그냥 개쓰레기 정글로 그냥 이깁니다. 정글 운영법 하나로. 이거 끝나고 하겠습니다.
좋은 생각이
워익은 오늘 많이 했어. 오늘 5판 한 거 같은데. 아무모는 좋아요. 아무모는 질 수가 없고.
하자는 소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 형. 일단 이거 끝나고 일단 부캐에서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그분은요 지금 솔랭 진짜 여러분들 제가 알려준 거 진짜 아무도 못 알려줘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거 하세요. 점수 올리고 싶으면.